아, 맞아. 픽업 쿠키 뽑기권 하니까 생각난 건데요. 어제 그 방송한 거 영상 편집하면서 봤는데 제가 픽업 쿠키 뽑기권을 발음을 너무 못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내가 너무 어이없어가지고 그걸 해봤어요. 발음 연습할 때 하는 거 그거 있잖아요. 픽업 쿠키 뽑기권. 이거를 <laughs> 집에서 혼자 연습해봤다? 근데 진짜 못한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픽업 쿠키 뽑기권, 픽업 쿠키 뽑기권. <laughs> 다시 픽업 쿠키 뽑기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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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업 쿠키 뽑기권. <laughs> 발음 겁나 어려워. 여러분도 해보세요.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 이것도 좀 어려운 것 같은데. 픽업 아티팩트 뽑기권. 이 말이 너무 어려워. 픽업 아티팩트 뽑기권. <laughs> 픽업 아티팩트 뽑기권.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패스.
내가 앞장설게.
오늘 한적한 가게. 좋아요. 제가 큰맘 먹고 1500 크리스탈을 투자해서 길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길드명은 늘 그랬듯이 멜로딘 길드. 예, 길드 개설 완료. 오, 벌써 4분이나. 헤헤, 어서오세요. 벌써 길드원 5명 됐어. 내가 이거 수락해주면은 길드원들이 추가되는 건가? 이 방에? 어딨지? 오, 여기 있다! 와! <laughs> 밥 먹고 있어. 스테이크 먹고 있어. 뭐야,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인사말. 본인의 인사말도 세팅하신다봐요. 돌아다닌다. 제가 건드린 거 아닌데 막 마음대로 돌아다녀요. 막 쿠키들 지멋대로 돌아다녀. 귀여워. 약간 쿠키런 킹덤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귀엽네. 내일은 꼭 가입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유튜브에 또 길드 만들었습니다. 영상 올리면 이제 바로 가입 신청 우다다다도 오게 되는 거야.
찡긋.
자, 그래서 오늘은 그거 됐나요? 구글 플레이 12,000원 할인 이거 되나? 뭐야, 바로 뽑기 들어가는 거야? 호밀만 호밀맛 그거 나왔네? 아, 나 깜짝 놀랐다. 아, 잠깐만. 이거 유튜브 각인데 리액션 못했잖아. 아, 이렇게 바로 사자마자 바로 열리는 건지 몰랐단 말이야. 아, 정말? 석양 아래 추격전과 픽업 쿠키 뽑기권 랜덤 epic artifact에서 운 좋게도 호밀맛이 나왔습니다. 우와! 아니, 그 잠깐만. 근데 제가 지금 크림소다를 키우고 있는데 호밀맛이 나오면, 물론 둘 다 키우고 있긴 한데 레벨이 더 높은 거는, 아, 근데 얘가 이성인데.
호밀의 거친 맛을 보여주지.
아니야, 아무튼 좋아. 좋은 거야. 호밀도 이성이니까.
바쁘다고 연습을 게을리할 순 없지.
좋아, 좋아. 안 쓰는 애 나오는 거보다 좋지. 자, 뽑아볼까 여러분? 픽업 쿠키 뽑기권 Let's get it! 가자! 제발 보라색, 제발 보라색, 제발! 어? 뭐야, 왜 보라색 안 나와? 잠깐만. 이건 아닌 건데?
짜잔.
아, 뭔 근육이야! 아, 뭔 버블껌이야! 아, 뭔 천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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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뭐, 이게, 와! 에픽 1도 안 나왔어! 어, 누나 나왔네. 처음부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지금, 씨. <laughs> 뒤질래! 아, 에반데? 아니, 크림 소다는 둘째치고 에픽이 하나도 안 나왔다는 게 말이 돼? 아, 현질 마렵네, 진짜. 누나 빨리 제일 비싼 거 지르자. 제일 비싼 거? 아니, 지금 봐봐요. 픽업 쿠키 뽑기권 10개를 썼는데 에픽 하나도 안 나왔잖아. 이거는 가성비 있는 혜자 패키지가 아니야. 어? Starter pack! 랜덤 에픽 쿠키! 차라리 이게 낫지 않아요? 19,000원짜리 랜덤 에픽 쿠키에 랜덤 epic artifact. 아, 근데 만약에 픽업 쿠키 뽑기권에서 두 개가 나온다면. 아, 아까처럼 나올 수도 있는 겨. 맞아. 그건 그래. 오케이. 안정으로 갑니다. 안정. 이걸로 갑니다. 자, 가자!
최강의 바나나 전사가 될 거다, 바나.
바나나? 아! 아, 얘 뭔데? 아, 아티팩트도! 아, 개망했네, 이거. 아, 이거 안 하는 이만 못하잖아. 아, 진짜 이게 뭐야. 개열받네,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여긴 내가 지키고 있다, 바나.
아, 진짜 생긴 것도 못생겼어. 아, 개킹받아. 아, 이거. 아, 픽업 쿠키 뽑기권 10개 이거 받아야 되는데. 루이 연우님이랑 레이드 해야 되네. 2레벨 raid go go. 가져와! 2단계면은 좀 빡셀려나? 가져와! 아, 이지하다, 이지해. 한 3단계는 해야 되겠는데? 너무 쉬운데? 3단계 점핑 빼는 또 뭐야? 너 안 사.
3단계는 아 12,000이어야 되는구나. 3단계는 되어야 좀 할만할 것 같은데. 점핑 펫 저거 개좋아해. 실수로 각성석 1,500개 넣어놨는데 그거 dev가 자기 잘못이라고 유지한다 했음. 살 거면 저거 사세요. 아니 그걸 지금 얘기하면 어떡해요. 돌파석 50개가 아닌 돌파석 총 2,500개가 지급되는 제작팀의 실수가 발생했습니다. 유저분들의 잘못이 아니기에 이번 3단계 점핑 펫 하나의 현재 수량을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질러야 되겠는데? 와! 이거 그냥 아껴놨다가 스토리 밀면서 애들 레벨업 시키면 그때 해야겠다. 아껴놨다가. 아씨 나도 모르게 현질 겁나 많이 했네. <laughs> 보고 있냐 데브 시스터즈.
대련이라고 봐주지 않을 거다.